왔습니다. 한 번도 까지 않은 박스입니다.
저희 얼마나 지났죠 지금?
한 달. 한 달이 뭐야? 처음 구입했을 때 이후로는 한 달이 아니고 지금 거의 한 달 반이에요. 자, 익숙한 박스가 또 나오고 <laughs> 오링 또 들었네?
아, 왜 이렇게 불안하지 진짜 미치겠다.
매뉴얼에 가스켓 끼지 말라 그랬는데 가스켓 또 들었네? 근데 가스켓 상태 봐봐. 평평해야지. 이게 뭔데? 또 짜증 부려서 정말 죄송한데요. 제 입장에서는 이게 지금 짜증이 날 수밖에 없어요. 자기들이 가스켓 쓰지 말라 그랬는데 가스켓을 껴 보낸 것도 말이 안 되고, 오링이 안 들어가는 throttle body인데 오링 껴서 보낸 것도 웃기고, 뭐 그래도 우리는 이것만 제대로 됐으면 상관없어요. 일단 저 차가 제대로 달리는 게 우선이니까. 봐봐, 유격이 거의 없어. 지난번에 왔던 거랑 마찬가지로 끼임이나 이런 것도 지금 거의 없어. 이거 그냥 바로 교체 장착 해볼게. 어차피 갈아야 돼. 아유, 이 먼지 탄 거 봐. 이게 디테일링 한번 싹 해서 보내야겠다. 자, 이렇게 뺀 이유는 접착식 가스켓을 사용했기 때문에 붙잡고 사정하다가 다칩니다. 이렇게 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어차피 이거 버릴 거잖아. 이게 확인 안 하고 지금 끼는 이유, 제발 헛짓거리 그만하고 그냥 끝났으면 좋겠으면 하는 염원에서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바로 조립. 어찌 보면 나보다 더 이 차가 나가기를 원했던 건 우리 PD.
진짜로요.
씹히지 말고 한 방에 갑시다. 난 널 싫어하는 게 아니야. 저 throttle body를 싫어하는 거지. 알았지? 바로 시동 겁시다. 그냥 이 차 디테일링 샵 갔다 바로 이 대표님 댁으로 갔으면 좋겠어. 악셀 먹네. 아까 차 넣을 때 악셀 안 먹었거든.
아까 이게 아예 안 됐거든. 1000rpm, 1500rpm에서 악셀이 안 먹으니까 1단 내지 2단에서 이제 출발할 때 클러치 미트 시작하면서 악셀이 싹 올라가면서 차가 탄력이 붙으면서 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미트가 될 때 사람 발은 본능적으로 클러치를 그냥 떼거든요. 악셀을 밟으면서. 수동 운전을 하는 사람들은 다 그게 아마 본능적으로 움직여. 발이 그냥 이렇게 그렇게 움직일 때 차가 훅 죽어버려요. 그냥 악셀이 안 먹으니까. 그러고 나서 그 행위가 몇 번 지나가고 나면 여지없이 fault가 걸렸던 거고, 보정을 해도 해도 도저히 방법이 없으니까 새 throttle body를 구입을 했고, 새 throttle body를 구입을 했더니 불량품이 왔고, 그래서 시원하게 욕 한번 했죠 제가. 오늘은 시원하게 욕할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Please God 이라고 합니다. 83,000원, 88,000원, 50,000원, 650km 주행.
아, 맞다. 이 차 연비 지옥이었지. 잊고 있었다.
만원에 50km도 안 되네. 이게 재밌는 게 포드는 지금의 고장 코드만 딱 읽어드리는 게 아니고 테스트를 한번 싹 돌려. 그러고 나서 fault code가 없음, 뭐 fault code가 뭐가 있음 이렇게 알려주거든.
아, 총 정리해가지고 알려주는 거구나.
이게 좀 재밌더라고. 그래서 독일 차들은 테스트 모듈에 들어가서 무슨 테스트를 한다 뭐 이런 메뉴를 선택해서 들어가면 테스트 프로그램이 돌아가는데, 얘는 그냥 Read on Demand Codes 이렇게 된 메뉴를 누르면 막 불 들어왔다 나갔다 하고 RPM 막 움직이고 이러면서 전체적으로 테스트를 알아서 한번 해요. 지금 이게 airflow도 그렇고 순정 상태에서 벗어난 거라서 지금 얘가 테스트하는 방법이 제대로 맞는지는 사실 저도 모르겠어요. Throttle body도 커졌고 airflow housing도 커졌을 거고, 그러니까 당연히 지금 들어맞진 않을 것 같아요. 이거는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고, 단지 우리에게 중요한 부분은 스로틀 학습이 완료가 되는지 안 되는지, 그게 지금 중요한 상황이거든요. RPM이 좀 안정적이긴 하다. 이 RPM 떨어지는 모양이 또 되게 중요한데 안정적이긴 해요 확실히. 죽었다 살았다 죽었다 살았다 이런 것도 없고 딱 떨어져서 가만히 있어. 떨어질 때도 천천히 떨어지고. 떴다. Yes. Throttle angle offset has learned. 학습이 됐느냐? Yes. 무슨 짓을 해도 이게 no가 떠 있었어. 제가 하루 정도 daily car 타듯이 한번 타고 그렇게 시운전을 해서도 이상이 없으면 드디어 출고가 될 것 같습니다. 야, 드디어 주차장에 한 자리 더 났다 라고 너무 좋아하면 안 되겠지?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일단 진단기 오프하겠습니다.
일단 차주분께 따로 말씀은 안 드렸는데 이 서스펜션 세팅이 장착점에서 적당히만 만지고 말았던 상태인 것 같아 가지고 이 차의 출력이나 타이어 셋업과 전혀 맞지 않는 세팅을 조금 더 현실적으로 좀 바꿔줬고요. 일단 계기판이 깨끗하죠. 스패너 경고등, 뭐 엔진 체크등 이런 거 없습니다. 악셀 페달 굉장히 부드럽게 들어가고 RPM 반응도 빠릿빠릿하니 운전하기 편안하고.
야, 소리 죽인다.
이게 차지. 원래 heel and toe 뭐 그러니까 rev matching downshift도 제대로 구사가 안 됐어요. 악셀을 밟을 때마다 악셀 반응이 다르니까 RPM이 덜 올라가든지 높이 올라가든지 이게 RPM 대역에 따라서 다 다르게 반응을 했었는데 지금 전혀 뭐 스트레스 같은 거 없는 상황이고, 이 차가 3,300여 킬로에 저희한테 입고가 돼서 지금 현재 4,100 킬로예요. 엄청난 시간을 이 운전석에 앉아서 보냈어요. 그럴 수밖에 없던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약간 정이 든 것 같습니다. 건강하게 차주분 손에서 즐겁게 달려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 차를 타면서 생각했었던 어떤 부분인데, 제 어린 시절에는 좀 하드코어한 튜닝카라고 하면 달리고 싶으면 에어컨도 꺼야 되고 게이지 다 하나씩 보면서 달려야 되고 이랬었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래봐야 그 차들 꼴랑 500마력, 550마력이었어. 그게 지금이니까 꼴랑이라고 할 수 있는 거지, 그 당시에는 아주 아주 비싼 수입차를 돈 주고 살래도 500마력이 넘는 차는 슈퍼카밖에 없었습니다. 12기통급 슈퍼카. 근데 지금은 마음만 먹으면 몇 천만 원 수준으로 500마력, 600마력짜리 차를 사서 굴릴 수 있고, 그 차들이 오디오 빵빵하게 틀고 마사지 시트 켜고 에어컨 켜고 300km를 달릴 수 있는 시대예요, 지금은. 지금도 우리 되게 편안하게 에어컨 쐬면서 촬영도 하고 있고 시운전도 하고 있잖아요. 그쵸. 차 컨디션을 걱정할 필요도 없어요. 쿨링도 잘 돼, 수온 오버되지도 않아. 아무런 하자가 없거든, 그렇게 타도. 일단 지금 이 친구 3달 가까이 외부에 방치되다 보니까 외장이 지금 말이 아니에요. 너무 지저분하고 더럽고 해서 디테일링 샵에 입고를 해서 세신 싹 마친 다음에 셀프카에 실어서 보내는 걸로 하겠습니다.